야, 이거 바다 들어갈 수 있냐? 진짜 너무 무섭다. 야, 파도 너무 커. 와, 바람 장난 아니야. 야, 미쳤다.
비가 올 것 같아. 날씨가 커리커리.
약간 소리가 한번 잡아볼까? 와, 진짜 파도 너무 무서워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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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 엄청 깊어. 우와, 무서워. 도망가, 도망가.
조심해, 넘어진다.
아, 넘어질 것 같아.
파도가 엄청 세.
아, 무서워. 잡아줘. 귀에 들어갔어.
아, 그렇지.
어, 나왔다. 파도가 너무 세서. 왜 옷이 다 벗겨졌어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이거 물에 못 놀겠다.
어디서 오셨나요?
너 우리 남편이랑 닮았다?
아니에요.
너무 배고프다. 점보크랩.
아주야.
맛있겠다.
아, 너무 배고파. 저 물놀해가지고.
그니까.
장난 아니야. 엄청 배고프다. 둘 다 넘어질 뻔했어.
와, 진짜 다리가 풀려가지고 계속 다리 나오면 나 여기서도 지금 그랬어.
혼자 계속 잡았어. 배고프고 힘은 없고 막 이러니까.
어. 나 살면서 다리 풀린 적이 없는데. <laughs>
블랙 페퍼 이거 crab 이게 베스트고 새우 먹자, 새우.
응. 그래?
귀여워.
귀여워?
뭐 먹을래?
몰라?
고르는 거임. 오, good.
야. 결국 선셋은 못 보고 가는 것인가?
<laughs>
오히려 첫날이 귀여워서 <laughs> 진짜 결과적으로 지나고 보니까.
그냥 날씨 좋을 때 빨리 할까 이 생각 잠깐 하긴 했거든?
아,
그냥 볼 걸 그랬나 봐. 그래? 와. 새우 완전 식었다. 음, 미쳤는데?
그래? 그렇단 말이야? 찍어서.
더 시켜 먹어야 돼요.
음, 음.
존맛탱.
솔직히 엄청 크게 기대 안 했거든?
응.
어제도 새우 먹었고, 새우 맛이지.
응.
그냥 이 생각만 가볍게 했는데.
에이, 그거랑 다르지.
음.
사랑이야.
<laughs>
맞아. 에? 왜 신기하다. 우와, 멋있다, 뭔가.
음.
와, 씨, 엄청 커. 미쳤다, 진짜 크다. 내가 말 너무 똑바로 쳐다보고 있어.
와.
우와.
엄마 서비스.
Thank you. 평이 반반이라서 막 엄청 기대하진 않아.
음. 대체 평점 안 좋게 남긴 사람들은 뭘 바란 거지?
음. 기대가 너무 커서 그래.
킹크랩 같은 거 바랬나?
기대가 너무 커서 그럴지도. 그러면 기대에 못 미칠 듯. 음. 푸라닭 치킨 맛이야.
프라닭 치킨 맛?
<laughs>
맛있네.
그치? 하이라이트네, 되게.
와, 이빨 나갈 뻔했다.
조심해.
오빠 조심해.
음.
소리 들었어?
어?
진짜
아, 그래?
이게 껍질이 두꺼워갖고 그냥 그 일반 게처럼 그게 아니야.
어.
진짜 이빨 나간 줄 깜짝 놀랐어.
<laughs> 오늘 유난히 수영장에 애기들 많더라. 아이고, 우리 꼬물이는 수영을 잘하려나.
애기 때부터 쉽게 잘해.
근데 나 같은 성격이면 안 되거든.
왜?
하기 싫으면 절대 안 하거든.
싫으면 말아야지.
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쉬워서. 하기 싫으면 절대 안 했는데 수영도 그렇고 이런 거 다 아빠가 시키려고 했거든. 근데 나 무서워가지고
아, 그랬어?
강에서 막 타라고 아빠가 잡아준다 그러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새로운 거 하는 걸 너무 싫어했었어 내가.
근데 나는 어릴 때부터 계속 뭐 배우고 싶어. 친구가 뭐 바이올린 배우면 나도 바이올린 배울래. 뭐 플룻 배우면 나도 플룻 배울래.
정말 극단적인 두 명에서 어떤 애가 나올지 기대가 된다. 비 온다.
비 와?
응.
비 오네? 우산 가지고 나오고 진짜 잘했다. 하나 더 시킬까? 나 그냥 갈까?
더 시키자. 지금 나갈 수 있는 그게 아니다.
그치, 좀 나가고 싶지가 않아. 비가 너무 많이 와.
어.
칠리 새우. 맛있겠다.
응.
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우리 태아 잘 먹어. 빵 좀 줄까? 자.
아이고야.
별로네.
콩물빵.
너네 뭔데? 아. <laughs> 짜증나네.
갈까 말까
왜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었어.
우리 꽃단장하고 나왔는데 <laughs> 비 와가지고
어.
메뉴 좀 추천해봐.
부럽다.
야, 진짜 다 맛있어.
다 맛있어?
어, 우리 메뉴 4개 먹었어.
얼마씩 나온 거야?
꽤 나왔는데?
얼마 나왔어?
4,900.
그래? 좀 아끼긴 해야 돼.
<laughs> 그럼 3개로.
하자. 미안, 이거 쳤다.
어, 지금 그쳤다.
어.
빨리 가자.
우리 오케이. 우리 빨리
지금 가셔야 돼.
지금이야, 지금.
카페 가야 돼.
지금.
우산 있어, 우산 있어.
우산이 있는데.
너무 코딱지만 해가지고 고민하고 있어.
맛있게 먹어.
빠이빠이.
맛있게 먹어요.
<laughs> 그렇게 많이 안 오는데 이거 뭐야, 물 웅덩이. 이거 뭐야, 어떻게 지나.
일로 가야겠다.
오메 오메. 오빠 다 맞잖아. 이게 뭐야.
아, 나 괜찮아. 이 정도 비는 괜찮아.
뭐 하는 거야? 뭐 하시는 거야?
인성도 쓰세요.
<laughs>
두 명이 써야지.
나 아가씨야?
아, 그렇지.
너는 집 사고? <laughs> 어쩐지 나 비를 하나도 안 맞더라. 오빠랑 떨어져도.
<laughs>
뭐냐고. 같이 싸.
아니 이거를 뭐 어떻게 같이 써?
<laughs> 양이 해장으로 하고.
너나 써. 빨대죠?
아니 선셋이
나도 지금 태풍인데 완전? 헉, 내일 비행기 뜰 수 있어? 내일 집에 갈 수 있는 거야? 와, 나시고랭 되게 괜찮게 나온다.
음.
또 이 고기 엄청 짜겠지?
그 밥이 이만큼 주지.
미친 듯. 그러니까 밥이 거의 고기만큼 있어. 맛있겠다. 그냥 컵라면에 요래요래 먹을라 했는데 일이 커졌다.
음. 파도가 장난이 아니야, 이거 봐.
와, 스피드 장난 아니다. 바로 렌즈.
음. <laughs> 가자.
와, 쓰레기 냄새가 나네. 마지막 조식이다. 완전 비 많이 오네. 큰일 났다, 야.
음.
흑마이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흑마이잼 잔뜩 샀다. 어, 뭐야? 왜 왔어? 왜 왔어? 왜 왔어?
너무 안 와서.
뭘 너무 안 와. 맛있나요?
네.
가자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?
어. 감사합니다.
그래도 안쪽에 들어가서 탑승권 보여줄라 했는데 계속 여기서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비 다 맞으면서 아씨 미쳤어. 휴지 좀. 저런 뭐 완전 다 젖었다.
응. 어. 아니 나는 손에 가방 들고 있잖아.
와,
그 우산으로 보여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.
어, 그지?
그래서 우산 접으려고 하니까 다 받고 나니까 가져왔어. <laughs>
<laughs> 짜증나.
와. 약간 내가 가볼 테니까 따라와. <laughs>
모두 나를 따르라.
진짜 그런 느낌이었어.
진풍경이다, 진풍경.
몇 달 살다 온 사람도 아닌데 왜 김치가 맛있어 보이냐?
<laughs>
어떻습니까?
그렇지. 이걸 먹고 싶어서. 고추 뚝딱.
와.